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으로 말씀 받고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clears throat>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비전이 뭐세요? 어떤 비전을 가지고 살고 계십니까? 어, 성경에서 말하는, 물론 이제 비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비전은 어, 같은 곳을 보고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각자의 역할은 틀릴지 모르겠지만 그 하나님의 공동체는 같은 곳을 보고 가야 된다, 살아야 된다라는 말이 될 수 있겠죠. 즉 모든 믿, 믿는 사람, 또 모든 이 세계에 존재하고 있는 이 교회들은, 교회들의 역할들은 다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모든 믿는 사람들과 모든 교회들이 보고 있어야 되는 것, 같은 것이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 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그 역할들을 감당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 이 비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비전 사명문은 다 똑같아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모든 전 세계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또 하나님의 임재를 위한 그 비전을 가지고 같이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그럼에 있어서 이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제 쭉 나아가는 이야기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삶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중요하게 세 부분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첫 번째로는요, 우리의 믿음의 가치관은 세상을 향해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돌들이 몇 개의 돌을 사용했는지 모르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잘하는 게 있어요. 돌 옮기는 거예요. 애굽에서부터 아주 훈련받았던 일입니다. 엄청난 돌이었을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기록하기 위해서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었는지는 이제 학자들 안에서 약간 뭐 이야기가 있지만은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신명기의 말씀, 즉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 돌들 위에 기록하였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신명기 법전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신명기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에 나오는 것을 신명기 법전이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살아갈 때 어떠한 삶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뜻을 알리실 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정확하게 그 뜻과 또 의미를 이야기를 하시면서 명시적인 방법으로 말씀을 해주시는가 하면은 또 침묵을 통해서 묵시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법을 알려주실 때가 있습니다. 또 오늘 말씀 보니까 가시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알려주세요. 돌들 위에 석회를 바르고 그 위에 신명기 법전을 새겨라 라고 말씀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그 돌들 위에 새겨진 하나님의 율법을 바라보며 이 나라가 어떤 가치관으로 세워졌는지, 또 그 땅 안에서 살고 있는 모든 백성들이 어떤 가치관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세상에 알리라라는 이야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게, 땅, 차지하게 되는 땅이 누구의 땅인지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주일날 우리가 나눴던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이 말씀을 아시죠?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그 말씀을 이 신명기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전에 <clears throat> 제가 어, 피닉스에서 사역을 할 때였어요. 이제 학생부 애들들을 데리고 이 달라스에서 진행되는 이 자마라는 컨퍼런스가 있어요. Jesus Awakening Movement 해서 그, 그, 그 청소년들을 위한 이제 집회가 달라스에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갈까? 근데 학생 숫자가 한 이삼십 명이 같이 움직여야 되니까 조금 예산적인 문제가 있어서 그레이하운드를 이제 타고 이제 떠나게 됐어요. 팀을 두 팀으로 나눠서 이제 떠나게 됐는데, 이 미국에서 그레이하운드 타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그레이하운드 버스는 세 시간마다 한 번씩 정거장에 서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운전자가 바뀝니다. 왜냐면은 그 피곤해지고 또 해서 이제 위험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피닉스에서 타가지고 이제 타서 이제 달라스까지 가는데 한 열 몇 시간이 <laughs> 걸리더라고요. 뭐 두세 시간이면 갈 수 있는 거리를 열 몇 시간을 달리고 있는데, 한 번은 이제 저희 제가 이렇게 앉아 있는 앞자리에 어떤 분이 이렇게 외국 분이 이렇게 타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한 여섯 시간 후에 이분이 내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분이 이제 아예 내린 줄 알고 자리를 제가 바꿔 앉았습니다. 근데 이분이 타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그 제가 자리를 비, 비키려고 했더니 이분이 막 화를 내시면서 아니 너 내 거 훔쳐가려고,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근데 막 소리를 지르시면서, 그러니까 이제 운전자까지 와가지고 나한테 막 뭐라 그랬어요. 아니라고, 절대로 아니라고. 어, 지금 달라스에 집회를 가는데 저 그, 그 내리신 줄 알고 자리를 바꿔 탔다. 그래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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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이제 잘 마무리가 돼서 이제 그분이 앞에 앉고 제가 저랑 이제 우리 팀원들이 이렇게 앉았어요. 조금 있다 보니까 이분이 성경책을 <laughs> 꺼내시더니 성경책을 읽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참 가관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생각이 든 게, 혹시 나도 삶을 살아가면서 이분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운전을 할 때, 또 사람들을 대할 때, 뭐 어디 마켓을 가거나 또 일을 할 때 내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관이 드러나지 않고 내 생각과 내 주장과 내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살아왔던 그 방식대로 사람들을 대하지 않을까. 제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요, 눈으로 보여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돌들의 석회를 바르고 그 위에 율법을 새겨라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은 가시적으로 보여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그것은 돌들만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들이 새겨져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에 보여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새겨져서 또 그것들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가치관은 순전함으로 향하는 삶의 가치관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보니까요, 이런 말씀을 하세요. 제단을 쌓아라. 이건 또 다른 돌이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가시적으로 새겨진 돌이 있고 또 제단을 쌓는 돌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그 제단을 어떻게 쌓으라? 다듬지 말고 손을 대지 말고 그저 자연 그대로의 돌을 사용해서 제단을 쌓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다듬지 않는 돌이라는 것은요, 화려함이 아니라 순전함을 뜻한다는 것이죠. 즉 죄인된 인간의 수고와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순수한 거룩성이 다듬지 않은 돌을 통해서, 그 번제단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보면요, 아주 화려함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애굽에서 약 한 사백삼십 년 동안 살아가면서 엄청나고 웅장한 것들을 바라보며 그들의 의식들을 보며 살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와서 첫 번째 만든 게 황금 송아지. 얼마나 화려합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근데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노하셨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번제단을 만들 때는 항상 다듬지 않는 돌로 만드셨다, 만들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시선에서 사라질 때 특징 중, 드러나는 특징 중 하나가 우리, 우리의 욕망과 갈증을 채울 수 있는 화려함에 시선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아담과 하와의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죠. 말씀을 멀리 했을 때 이들의 시선은 먹기에 좋고 보기에 좋은 그 선택을 함을 통해서 죄를 짓게 됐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어, 한국 제가 거의 한 이십사 년 만에 작년에 사역 때문에 이제 한국을 방문하게 됐어요. 네, 한 가지 느낀 거는 명동 거리를 좀 이렇게 다녔거든요. 근데 명동 거리를 다니니까 이 많은 분들, 이 한국이 이제 성형 강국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다들 젊은 청년들이 비슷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어머니 화장품을 사기 위해서 이 남대문 시장을 가서 그 이제 화장품을 좀 사러 들어갔더니 거기 화장품 주인 가게 아주머니께서 <clears throat> 저를 보시더니 일본 사람인 줄 알고 막 일본말을 막 하면서 막 그래요. 그래서 아, 저 일본 사람 아니라고 한국 사람이라고 그랬더니 왜 이렇게 피부가 안 좋냐 <laughs> 그러면서 한국 분들은 피부가 굉장히 깨끗해요. 보니까 뭐 화장, 남자분들도 화장품 막 여러 개 쓰고 막 그러시는 것 같아요. 저는 비누밖에 안 쓰는데 그러, 그러면서 뭐 좀 화장품 저한테 막 이거 사고 막 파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생각했어요. 아, 나중에 한번 미용 휴가나 받아가지고 한국 가서 좀 고치고 가야겠다라는 생각까지 어, 들었는데 어, 그 한국 갔다 오면서 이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왜 그렇게 성형을 좋아하고 왜 그렇게 보이는 것에 많이 치중하며 살아갈까? 내면에 비어있는 것이 많기 때문에 외적으로 보여야 되는 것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인간의 본성의 법칙이라는 책을 쓴 로버트 그린이라는 분이 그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인간이 본능적으로 의식적 통제 없이 눈앞에 보이는 것에만 반응하고 즉각적인 자극에 반응하게 만들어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분이 많은 조사를 하고 또 심리학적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했을 때 내준 결론은 인간은 보이는 것에 집중하게 되고 거기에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고들을 보세요. 먹는 광고를 보게 되면 먹음직스럽고 또 사야 되는 이 물질적인 광고를 보게 되면 사고 싶은 마음이 들게끔 이 인간의 즉각적인 반응을 끌어서 상품을 팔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광고들을 볼 때 우리의 본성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가치관이 우리의 삶에서 없어질 때, 점점 사라질 때는 우리의 시선을 끌고 있는 것은 세상의 것들로 끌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 번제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다듬지 않는 돌로 제단을 쌓는다. 이 애굽의 화려한 의식과 상반되는 모습이죠. 즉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순전함 안에, 그 안에서 우리는 즐거움을 누릴 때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 설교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큰 교회는 화려하고 웅장하며 많은 교인들이 모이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큰 사명을 마음에 품고 나아가는 교회가 큰 교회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보여지는 예배가 아니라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가 드려질 때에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흡족하게 받아주시는 거죠. 이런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삶에 이 겉멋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아니라 믿음이 내 속에 꽉 찬 그 진품의 믿음으로 살아감을 통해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것을 위해 살아간다라는 그 가치관에 그, 그 동의하는 아멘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즉 아멘을 통해서 우리의 가치관 동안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살아간다라는 그 결단의 시간이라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복과 저주를 선포하라라고 하셨어요. 에발산에 또 그리심산에. 근데 또 이 선 지파들을 보게 되면 어, 그 여섯 지파 또 여섯 지파가 서로 마주보면서 복과 저주를 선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지파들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너희는 서로 아멘으로 화답할지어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아멘이라는 말은요, 뭐 아시겠지만 동의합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또 참된 말씀입니다라는 말, 말도 되고요. 또 그대로 이루소서라는 말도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아멘이라는 말을 쓸 때 우리의 습관적으로 많이 쓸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아멘이라는 말을 쓸 때 꼭 모든 것에 마침표처럼 사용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아멘은 이 문장에 나의 기도에 마침표가 아니라 앞으로 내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통치함에 그 맡기는 내 삶이 새로 시작되는 시작점이라는 거예요. 기도를 끝나고 마치는 아멘, 아 기도가 끝났구나가 아니라 그 기도대로 이제 내가 살아가겠다라는 그 동의, 그 고백이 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동의하고 살아가는 삶이 내가 세운 가치관이 아니라 즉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라는 것을 내가 고백하고 동의하는 행위라는 것이죠. 즉 아멘을 통해 내 삶의, 삶의 모습들이 정리가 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아멘 할 때 나의 그 거짓되고 세상적인 것들이 정리가 되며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그 시간을 통해서 시작됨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죠. 이 부부가 결혼할 때 서로 죽을 때까지 같이 사랑하겠다라고 고백을 하잖아요. 근데 삶을 살다 보면은 막 문제들이 생겨요. 저와 제 아내도 어 거의 칠 년 넘게 연애를 하고 나서 이제 결혼을 했는데 제 삶의 습관하고 제 아내의 습관이 너무나도 다르다라는 것을 같이 사는 첫날부터 알게, 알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제 어렸을 때 열여섯 살 때부터 이제 혼자 쭉 살아와가지고 뭐 학교를 갔다 오거나 뭐 일을 하러 갔다 오거나 이제 집에 딱 들어오면 겉옷을 벗고 조금 더 걸어가서 바지를 벗고 조금 더 걸어가서 양말을 벗고 조금 더 걸어가서 벗고 이제 해서 이제 방에 들어가서 자고. 왜요? 나오면서 그대로 입고 나오면 되거든요. <laughs> 이제 그렇게 살아가다가 제 아내가 그 모습을 보고 기겁을 한 거예요. 아, 내가 이런 사람인 줄 몰랐다. 어, 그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럼 앞으로 알아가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막 갈등이 생겨요. 그런데 깨달은 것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서로 변하지 않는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변할 수 있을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가치관을 변하지 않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가치관을 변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조금씩 이제 바꾸기 시작하는데 그것이 바로 이십오 년이 지나가면서 아직까지 한 팔십 퍼센트를 한 게 아니라 앞으로 팔십 퍼센트를 또 바꿔야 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 과정을 통해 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이, 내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것으로 시작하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기쁜 것이다라는 것을 깨닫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즉 믿음의 아멘은 나의 소리, 나의 행동, 나의 생각이 멈추는 시간이고 또 하나님의 것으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라는 그 고백의 동의서, 즉 언약의 고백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시간이다라는 것이죠. 아멘입니까? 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에발산과 그리심산의 명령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가치관을 알려주시고 계시죠. 우리의 믿음이 삶을 통해서 선포되어야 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시선을 돌리지 않을 때 우리의 시선은 세상의 화려함에 빠져들 수밖에 없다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멘의 고백을 통해서 내 것이 멈추고 하나님의 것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의 삶에 올바른 믿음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가치관이 정해져, 정해지고 세워질 수 있는 그 은혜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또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새기고 또 그 삶을 드러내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또한 어, 이 사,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의 눈이 세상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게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또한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께 화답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끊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을 이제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 드립니다. 아멘.